대조선을 무너뜨리는데 연합한 신흥 일본 세력 중에 하나인 프랑스. 배신자 프랑스의 파리가 대조선 당시에 어디에 있었는지 고지도를 통해서 찾아보겠습니다. 프랑스 파리의 지명은 고지도 여기저기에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만큼 흔한 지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저기에 파리라는 지명이 있는 중에서도 미대륙 중부에 있었던 파리의 지명은 대조선 진실의 역사를 밝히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. 파리라는 지명은 십구 세기 초에도 북미 대륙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지명이며 현재도 흔하게 있습니다. 현재의 세계사에서 소개하는 프랑스 파리에 대해서 브리태니커에 소개되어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파리, 프랑스의 수도이며 유럽 최대의 대도시권의 하나. 이천여 년 전 센강에 있는 섬에 세워진 이 도시는 영국 해협에 면한 센강 어귀로부터 내륙적으로 약 삼백칠십오 킬로미터 되는 지점에 자리 잡고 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브리태니커에서 파리는 이천 년 전부터 유럽에 자리 잡고 있었다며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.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? 현 세계사에서 말하는 대로 파리가 이천 년부터 유럽에 있었는지 아닌지 고지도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십칠 세기 이후에 만들어진 세계 지도들 대부분이 프랑스 파리가 현재 유럽 지역에 있다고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. 그런데 십칠 세기 이전인 십육 세기 대다수의 고지도들에는 프랑스 파리가 현재 유럽 위치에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. 천오백칠십 년대에 제작된 아브라함 오텔리어스 지도는 아시아와 미 대륙을 분리해 놓았고 북미 대륙을 아메리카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프랑스 파리도 현재 유럽 지역에다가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. 그런데 천오백삼십일 년에 제작된 오론티어스 파이너스의 지도에는 북미 대륙과 아시아가 하나의 땅으로 붙어 있고 북미 대륙 지역을 아시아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랑스 파리는 아예 있지도 않습니다. 이처럼 두 지도의 지리적 정보가 확연하게 다릅니다. 두 정보가 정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가짜겠죠. 그런데 오텔리어스 지도는 제작된 지 사백 년이 지났다고 하는 지도인데도 아직도 화려한 색감과 선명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지도가 사백 년의 세월이 지난 지도일까요?
이 지도는 세계적 역사학자들이 논문까지 내면서 칭송하는 지도입니다. 어떤 세력이 세계사 조작을 위해서 칭송하도록 지시를 한 건 아닐까요? 당연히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의 지시가 있었습니다. 이 세상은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에 의해 통제되고 조종되어 왔습니다. 전 세계인을 세뇌하기 위한 조직적 세력들이 함께 담합하여 치밀하게 역사적 조작을 감행한 것을 아셔야 합니다. 천오백칠 년 와일드시밀러 마틴 지도와 천오백사십 년, 천오백육십육 년 오론티어스 파이너스 지도에는 현재 유럽 지역의 지명들을 아주 세밀하고도 자세하게 각 지명을 꼼꼼하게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. 그런데 천오백팔십칠 년 앤드워프 아브라함 오텔리어스 지도와 천오백구십오 년 조도커스 혼디어스 그리고 천오백구십팔 년 브레시아 아브라함 오텔리어스 지도는 현재 유럽 지역을 대충대충 그려놓았고 지명도 몇 개만 덩그러니 써놓았는데 그 중에 파리가 눈에 확 띄도록 표기를 해놓았습니다. 이것은 마치 십육 세기 지도에 이 파리가 유럽에 있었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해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유럽에 파리를 표시해놓고 꼭 그곳에 있었다고 하듯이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육 세기 고지도들의 프랑스의 지명을 찾다 보면 다수의 지도들에서 현재 유럽의 위치가 아닌 북미 대륙의 북동 지역에 프랑스가 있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천오백오십일 년 오론티어스 파이너스 지도에는 분명하게 북미 대륙 지역에 프랑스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. 또한 오론티어스 파이너스의 천오백삼십사 년, 천오백육십육 년 지도에도 분명하게 프랑스, 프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같은 회사의 지도라도 천오백삼십일 년도에는 프랑스라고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이것을 보았을 때 천오백삼십사 년 이후부터 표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프랑스의 수도인 파리가 이천 년부터 현재 유럽 지역에 있었다고 하지만 그 말은 거짓임이 고지도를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육 세기 다수의 지도에서 프랑스는 북미의 북동부에 있었고 파리는 가장 흔한 지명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파리 박람회가 열렸던 파리는 북미에 있었습니다. 당시에 신문에 파리 박람회에 관한 기사가 게재된 그림이 있습니다. 천팔백칠십팔 년 유월 십오일자 신문에 파리 박람회가 끝나고 배를 타고 가는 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. 제목은 The Paris Exhibition Going Home by Water, On Board on Seine Steamboat라고 적혀 있습니다.
이 내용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리 박람회를 관람한 후에 수로로 증기선을 타고 집으로 가는 사람들에 관한 기사입니다. 그런데 그 기사에 바로 이어서 쥐나 차이나에 토네이도가 불어서 원주민 도시와 광동 칸톤 지역이 큰 피해를 입었다는 타파가 그려져 있습니다. 이 내용으로 보면 박람회가 열린 파리와 광동이 북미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신문 기사가 되겠습니다. 다음 동영상에서는 박람회가 열린 파리가 북미 어느 지역에서 있었는지 고지도 지명을 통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